안녕하세요.
오빠 이거 안녕하세요.
비대면 수업.
대면 수업.
어? 대면 수업이 좋아요?
네, 저는 집이 바로 요 앞이다 보니까 저는 대면이 편하네요.
네. 오. 전 사실 비대면 때 김비서가 왜 이럴까 한 번씩. <laughs> 어, 교수님.
이거, 이거는 좀.
월공강 vs 금공강. 하나, 둘, 셋.
금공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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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근데 박수치기로 했잖아요.
금공이 낫지?
그치.
월공강.
술을 먹으려면
개인 과제 세 개 vs 팀플 한 개. 하나, 둘, 셋.
팀플 한 개.
개인 과제.
팀플 한 개.
왜?
팀플이 낫지 않나? 애- 애들이랑 다 모여가지고 한 개만 딱 하면 끝나는 그런 거니까. 음.
팀플 해봤어?
아.
음, 그래서. 음, 그래서.
<laughs>
아, 근데 이건 팀플이 맞긴 하죠.
이건 과제 수가 세 개면은 좀.
음, 세 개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있죠, 지금도. <laughs> 네.
줌 수업 중 오디오 켜진 줄 모르고 마마무 노래 열창하기 vs 비디오 켜진 줄 모르고 헤이마마 추기. 하나, 둘, 셋.
비디오.
다시. <laughs> 다시, 다시 하면 안 돼.
마마무 노래.
마마무 노래.
아, 좀 이상할 것 같은데요?
맞아.
갑자기 교수님, <laughs> 갑자기 교수님, 자네 뭐 하나 했는데, 아, 저 몰라요.
아니, 캠, 캠은 좀. 아, 차라리, 차라리 목소리가.
<laughs>
하나, 둘, 셋.
오디오. 이번엔 달랐어요. <laughs> 왜 비디오예요?
저는 노래는 못 부르고 춤은 좀 자신 있기 때문에. 아,
아, 내가 부르고 너미 불렀다고 말하면 되기 때문에.
어, 오.
그치?
예고도 없이 교수님께 모닝콜 하기 vs 교수님께 모닝콜 받기. 하나, 둘, 셋.
모닝콜 하기.
받기.
받기.
하기? 받기가 낫지 않을까요?
아,
모닝콜 하는데, 뭔 일이고? 막 이렇게 하면 살짝 머쓱해질 것 같아서.
음. 아, 그럼 모닝콜 받기가 낫겠네요.
네,
바꿀게요.
네, 저희 교수님들이 목소리가 좀 감미로우시거든요. 맞나요?
맞죠?
<laughs>
하는 건 싫어?
교수님과 세 시간 인생 상담받고 철들기 vs 김종국님과 헬스장에서 세 시간 철들기. 하나, 둘, 셋.
김종국.
김종국. 아니, 처음에 잘 맞았잖아. <laughs> 아, 근데 김종국이면 되게 체계적으로 잘 해주지 않을까?
나는 원래 운동을 좋아하니까 음,
이게 뭔 개소리야? 미친놈이잖아.
근데 김종국이랑 속이 철들면
음, 진짜 철만 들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다시 학과를 선택할 수 있다면 아청지를 선택한다 vs 안 한다. 하나, 둘, 셋.
한다.
한다.
선택한다.
한다.
한다.
아청지 짱이거든. 재밌어.
아청지 짱이기도 하고, 음, 한다고 해야 될 것 같아. 다음.